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에서 이번 귀넷 후보자들을 데리고 후보자 포럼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오늘 기자분들을 모셨습니다. 아, 일시는 시월 육 일 화요일 일곱 시 반이고요. 이 내용은 뭐냐면 십일월 삼 일이 저희 선거일이잖아요. 여러분 귀넷 주민께서 투표를 하러 가셨을 때 귀넷 의장, 그 다음에 귀넷 일 지구 커미셔너를 선출을 하시게 됩니다. 그럼 과연 누구를 찍어야 될까요? 아마 그런 아이디어가 없이 그냥 그 투표 장소에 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후보자들을 한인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떤 분이 한인사회 혹은 귀넷 카운티를 위해서 더 잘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분들의 정견을 들어보시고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셔서 아, 회-, 투표장에 가셔서 우리에게 일을 잘해줄 수 있는 그런 후보자를 찍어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귀넷 주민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네, 귀넷 의장 지금 민주당 후보는 아, 니콜 러브 핸드릭스고요. 그 다음에 공화당 후보는 데이빗 포스, 포스트입니다. 그 다음에 귀넷 제일 지구 후보자는 민주당 커클랜 칼튼이고요. 그 다음에 공화당 후보는 로리 맥클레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네 분을 저희가 다 초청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는 경력이 어떻게 되는지, 일한 경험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스몰 비즈니스 사업주들이 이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어떤 구체적이고 전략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귀넷 카운티 transit 주민투표가 이번에 다시 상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후보자들이 이 귀넷 transit에 찬성을 하는지 반대를 하는지 왜 그러는지 그런 이유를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제 우리 그 한인 사회 자체 내에서 이렇게 후보자들을 모시고 이런 포럼을 한 거는 아마 처음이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 상공회에서는 굉장히 막중한 그런 책임감을 어, 느끼고 있고, 어, 또 부회장님께서 또 실무진들이 집행부 임원들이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한인분들이 이제 이런 후보자들을 만났을 때 가장 염려하는 점은 아, 어떻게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느냐. 영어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아, 그럼 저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그 소화를 할 수 있느냐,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음, 마련해낸 방안은 이번은 줌 미팅이에요. 줌 미팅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 우리가 그런 테크놀로지를 좀 활용을 해서 저희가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질문을 뭐, 벌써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서면으로 저희가 아, 받을 거예요. 그럼 제가 그거를 번역을 해서 그 줌 미팅 하는 동안 화면에 이거를 이렇게 띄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그 subtitle이 이렇게 딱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후보자 각자가 말을 하면서 이 subtitle들이 올라가면은 여러분께서 화면으로 이 후보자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화면으로 그걸 읽으시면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첫 번째는 아, 니콜 러브 헨드릭슨 후보, 그다음에 두 번째는 커 칼트니, 그다음에 세 번째는 데이비드 포스트, 그다음에 네 번째는 로리 맥클레인이 지금 순서가 다 정해져 있어서 한 분에 팔 분씩만 저희가 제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저희가 제가 지금 금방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분에 대한 그 어떤 그 의견을 가지고 또, 또 정견을 가지고 우리 귀넷 카운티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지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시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아, 투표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한인 단체이기 때문에 한인분들 후보자로 또 이렇게 아, 입후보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하고 저희가 지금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곱 시 삼십 분에 이거를 시작을 할 건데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는 회장님 인사, 그 다음에 릭 마시노 귀넷 상공회의소 어, president 씨이오가 오셔서 또 저희한테 또 인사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에 저희가 삼 분을 할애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명 후보자, 그 다음에 그, 그 마지막 부분에는 저희 한인 후보자들이 오셔서 저희 줌 미팅에 참여를 하셔서 또 본인에 대해서 정견을 발표하시고 또 그 투표를 독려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 투표율을 높이는 거. 그래서 지금 사실은 시월 오일까지가 유, 유권자 등록이 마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 유권자 등록도 해야 되고 줌 미팅도 해야 되고 또 한인분들이 실제적으로 투표장에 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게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시월 지금 거의 다가왔잖아요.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삼일까지 투표일까지 여러분께서 많이 좀 홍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또 한인분들이 투표를 하셔야지만 한인들의 권익이 신장이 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도 이제 그 코리안 커뮤니티는 절대로 우리가 무시할 수 없고 우리가 이런 성과가 있을 때마다 가서 이렇게 먼저 reaching out 해야 되는 그런 커뮤니티라는 그런 인식을 우리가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그런 발걸음을 우리 상공회의소가 디뎠으니까요. 여기 우리 귀넷에 우리 사시는 한인분들께서 많이 아, 그 참석해 주시고 또 이런 어, 많이 다른 주위의 친지분들, 친척분들이 많이 참석하실 수 있도록 같이 홍보 활동에 참여해 주시기를 저희가 당부 말씀드립니다. 네, 줌 미팅.
아, 다음 다음.
네, 줌 미팅 말씀해 주세요.
네, 이번에 그 줌 미팅의 그 어, 기술적인 업무를 팔로우하는 어, 기획 어, 부회장 썬박입니다. 그 내용은 우리 미셸 에, 부회장님 통해서 많이 들으셨지만은 어, 이제는 저희가 아, 상공회의소, 물론 한국 한인 상공회의소지만은 어, 코리안 커뮤니티에 머물지 않고 어, mainstream에 우리가 reach out 해갖고 어, mainstream을 우리가 감싸 안는 그 정도의 포부를 갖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참석하신 어, 대내 부회장님, 그다음에 미셸 부회장님, 저 그다음에 회장님 기타 또 어, 못 오신 부회장님들 어, 시간을 할애해 갖고 어, 시월 육 일 있는 그 대포럼이죠. 어, candidate forum에 에, 여러분을 에, 초대합니다. 굉장히 exciting한 그 파티가 될 것 같고요. 그날 모두 참가하셔갖고 우리의 한 표 한 표가 얼마나 파워풀한지 우리 한번 보여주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저희가 팔월 십삼 일 날 엠오유를 했어요. 귀넷 상공회의소에서. 사실은 거기에 그 이사회에 갔을 때 게스트로 이 니콜 러브 핸드릭슨하고 리치 맥코믹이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었어요. 사실은 미국 분들은 후보자들이 이렇게 포럼에 나와서 혹은 guest speaker로 나와서 본인의 정견을 발표를 하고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거를 발표할 기회가 많이 있는데 우리 한국 분들한테는 이런 분들이 저희한테 reach out을 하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런 분들이 어떤 정견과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어떤 벌써 그 상공회의소하고 connection이 있고 이런 이런 후보자를 초청할 수 있는 그런 그, 그 relationship이 있기 때문에 모셔서 저희가 하자는 그런 저희가 그 이니셔티브가 있었어요.
아, 그 두 가지 질문을 뽑으셨는데 그 small business랑 그 그냥 transit 그 하셨는데 그 두 가지 질문을 뽑게 된 뭐 경위 같은 게 혹시 있나요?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대외 부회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 단체의 특성, 특성상 저희의 회원들은 small business 사업주들이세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사실은 그 한인분들한테도 많이 그 경제의 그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한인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 small business owner들이라서 이 질문이 가장 우리 실생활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고요. 그다음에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년에 그, 그 귀넷 transit에 대한 그 주민투표가 있었는데 그게 부결이 됐어요. 그때 이거를 다시 그 발의를 했고 그다음에 그 commissioner들 회의에서 이거를 다시 상정을 하자고 투표가 가결이 돼서 이번에 다시 올라왔잖아요. 이거는 우리 생활에 가장 밀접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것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희가 사는 지역에 버스가 들어오고 또 저기 heavy rail까지 지금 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생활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질문 중에 그 두 가지를 포함을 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네, 지금 그 줌 미팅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좀 따라 들어오는
아, 줌 미팅은 지금 어, 저희가 어, 뭐 후보자의 그 아시는 분들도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그 mainstream 분들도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우리가 참가 인원 같은 게 뭐
줌은 정해져 있어요. 몇 명이 넘어가면은
예, 그래서 그거를 또 account 저희가 또 구입을 해야 되고 그래갖고 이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mainstream이 들어오는 줌 미팅이기 때문에 보통 보면은 저희가 저번 상공회의소에서 어, 세미나 했을 때 마흔일곱 명이 들어왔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성공적이었는데 지금 최소한 저희가 이백 명 이상은 보고 준비를 하는데 좀 와닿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저희가 어, 이게 알에스브이피를 우리가 생각을 하나요?
저기 뭐야, 알에스브이피도 좋긴 좋은데 그거보다도요, 우리가 오백 명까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일단은 그걸 좀 줄여서 이백 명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우리가 뭐 미리 많은 질문이 들어오면 그 자체를 좀 높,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지면 좀 높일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걸 뭐 돈만 좀 더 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예, 그거는 뭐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저희가 예.
또 딴 거예요.
네, 말씀하세요.
그럼 그런 아이디나 뭐 이런 거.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오늘 이게 처음으로 이제 지역사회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럼 저희가 이제 신문 광고를 통해서 줌, 줌, 줌 미팅 그 링크가 신문 광고를 통해서 나가고요. 뭐 사실은 지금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게 이제 카톡방 뭐 이런 거니까 거기는 이제 줌, 줌 링크가 나가면 곧바로 클릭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의 reaching out을 한인분들이 이, 이 그 후보자 포럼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또 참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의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광고할 거예요. 그래서 매체 광고 또, 또 이렇게 배너 광고 뭐 이런 걸 다 할 테니까 여기 계신 분- 분들이 다 또, 또 미디어에 계신 분들이니까 많이 좀 협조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이 일을 시작을 했지만 아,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게 한인 사회를 위하는 거니까 다 같이 협조를 해주셔야 되고 각 단체장님들도 다 이걸 해주셔야 되거든요.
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각 단체장님들, 그다음에 또 우리 후보자들이 자기 서포트 그룹을 여기에 또 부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줌 링크를 주면, 그러니까 미국 분들도 들어오실 것 같고요. 왜냐면은 뭐 후보자가 영어로 얘기할 거니까 커뮤니케이션은 뭐 뭘 워낙 잘 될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카톡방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다 카톡방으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카톡방으로 통해서 이렇게 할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전화기를 통해서 카톡방으로 얘기하는 게 줌 그 링크가 거기 있으니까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일 수도 있어요.
체크 다 드려?
네네. 그래,
좀 더 오세요.
오세요.
예, 그래서, 네, 네.
오세요.
네, 그러시니까 하여튼 저희가 이렇게 신문 광고가 나가고 배너 광고가 나가고 그럴 때 이제 각 언론사에서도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또 reaching out 되고 많이 이제 해서 한인분들이 많이 참석해야지만 아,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가- 기사도 많이 좀 독려하는 기사를 좀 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다름이 아니고 이번 센서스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 한인들의 위상과 앞으로 십 년을 바라보는 그런 입장입니다. 어, 우리 교포 여기 계신 동포 여러분들이 귀찮아도 오 분만 할애를 해서 꼭 좀 참여하도록 격려해 주셔서 고맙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이번에 줌 세미나를 하는데 물론 상공회의소에서 주최를 하긴 하지만 그것이 전체 동포들, 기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참여를 하셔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과연 우리 한인 동포사회에 힘이 될 수 있는지 격려 내지 참여 내지 어, 한 표라도 제대로 된 사람 찍어서 어, 우리 상공회의소가 좀 주관이 돼서 그분들하고 우리 교포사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도 뭐 저기 그 상공회의소에서 이 어, 여기 중요한 분들 만나게 되는데 그때 지금까지는 막연히 그저 서로 아, 누구 내가 누구를 알고 누구 지원한다 이걸 끝나는데 그걸 떠나서 정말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앞으로 귀넷 우리 귀넷의 어떤 commissioner 하실 분을 우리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정말 그분한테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가족이 있으면 직원이라도 보장해도 좀 집어넣을 수 있고 그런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